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원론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원론의 본질과 그 종말론적 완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돌보시는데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더 귀하게 여기실까요? 이 말씀에서 머리털까지 다 세신다라는 표현은 단순한 숫자적 세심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의미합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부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자신을 아는 지혜. 참된 지혜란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면서 동시에 자신을 아는 것이 참된 지혜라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원론의 본질과 그 종말론적 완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돌보시는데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더 귀하게 여기실까요? 이 말씀에서 머리털까지 다 세신다라는 표현은 단순한 숫자적 세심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의미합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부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자신을 아는 지혜. 참된 지혜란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면서 동시에 자신을 아는 것이 참된 지혜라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관계적 지식입니다.
중세신학과 종교개혁 신학의 큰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중세신학은 하나님을 객관적, 정보적으로 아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마치 백과사전에서 정보를 찾듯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쌓는 것이었죠. 반면 칼빈으로 대표되는 종교개혁 신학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신앙과 삶, 실존에 영향을 주는 관계적 지식임을 강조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고백할 때 이미 우리는 자신이 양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명제적 지식이 아닌 관계적 언어입니다. 프랑스 개혁주의 신학자 에밀 두메르그는 모든 칼빈의 신론은 하나의 인간론이고 모든 칼빈의 인간론은 하나의 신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우리 자신을 알게 되고 우리 자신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참된 신학의 방법입니다. 2부 구원론 중심의 신학. 종교개혁자들은 신학을 구원론으로 재구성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첫 질문을 보면 이런 접근이 잘 드러납니다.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이에 대한 답변은 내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몸과 영혼 모두가 나 자신이 아니라 나의 신실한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이는 나의 실존적인 위로가 무엇인지를 묻는 구원론적 접근입니다. 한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답합니다. 표현적으로 보면 하이델베르크는 나 중심이고 웨스트민스터는 하나님 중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깊이 살펴보면 하이델베르크의 나의 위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근거함으로 결국 하나님 중심이며 웨스트민스터의 목적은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므로 내 행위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두 접근은 서로 보완적입니다.
3부 은혜와 믿음의 순서. 신학에서 논리적 순서와 경험적 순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예정과 구원의 관계가 대표적입니다. 논리적으로는 하나님의 예정이 먼저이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순서로는 구원을 먼저 체험하고 그 후에 예정을 인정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은혜와 믿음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시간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임하지만 인식론적으로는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비로소 그 은혜를 인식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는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햇빛을 비추시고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일반 은혜 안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를 하나님의 은혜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일반 은혜도 인식할 수 있습니다. 4부 믿음의 실제성과 변화의 능력. 진정한 믿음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기독론적 믿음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형상과 능력이 믿는 자 안에서 실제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치 임신한 여성의 몸에 새 생명의 존재가 여러 징후로 나타나듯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우리의 삶의 실제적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폭력과 분열을 조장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교회 내의 갈등이 때로는 서로를 미워하고 심지어 폭력적으로 대하는 상황까지 가기도 합니다. 이것이 과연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는 모습일까요? 진정한 연합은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야 합니다.
5부 구원의 종말론적 완성. 구원은 현 세상에서 완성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 안에 여전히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자가 가진 가장 큰 고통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능력으로 우리 안의 죄는 점점 약해지지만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성령의 역사가 강할수록 이전에 보이지 않던 죄가 보이고 작게 느껴졌던 죄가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는 실제로 죄가 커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에 대한 민감성이 높아진 것입니다. 둘째, 우리의 몸이 썩어질 몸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의 몸은 질병과 노화, 죽음의 제약을 받는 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셔서 영광스러운 몸을 가지셨지만 우리는 아직 그 몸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고 성령을 통해 간접적으로만 참여합니다. 골로새서 3장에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고 했습니다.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입니다. 6부 죽음의 의미와 영생의 소망. 신자의 죽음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다만 죄에 대하여 죽고 영원한 삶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육체적으로 죽습니다. 이 모순처럼 보이는 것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믿는 자가 죽는 것은 죄의 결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가 죽는 것입니다. 죽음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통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죽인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폐하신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호스피스 사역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영원한 소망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보이는 것은 잠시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이 땅의 몸은 잠시 머무는 장막이요, 하늘에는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원의 본질과 그 종말론적 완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구원론 중심의 신학, 믿음의 실제성, 그리고 죽음과 영생의 의미를 통해 기독교 신앙의 깊이를 탐구했습니다. 신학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과 신앙이 변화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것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이 말씀이 큰 위로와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령의 역사와 성화의 과정에 대해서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